둘째를 낳은 지 지금 한 오 일 됐는데요. 생각해보니까 둘째 출산준비물 챙기는 거는 확실히 첫째보다는 좀 여유가 있었어가지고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이것저것 제일 많기는 한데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우선은 이거는 이제 애기부터 쓸 수 있는 손님 물티슈예요. 이것도 애기 물티슈. 이건 이제 조리원 가거나 했을 때 모자동실 했을 때 이제 애기 입에 묻은 거나 그런 거 닦아주려고. 그리고 좀 도톰하니까 저도 써도 상관없으니까 집에 있으니까 갖고 온 거고요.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물티슈인데 이건 제균 티슈예요. 뭐 조리원에 이렇게 애기 침대가 있거든요. 애기 침대가 있는데 이제 저는 밖에서도 아기 의자 있으면 이런 걸로 항상 닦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깨끗하게 해준다고 해도 조금 찝찝해가지고 갖고 와서 닦고 있어요. 이거 말고 멸균 스프레이도 있어요. 스프레이를 닦고 이걸 하면 좋은데 스프레이를 친정엄마 갖고 오셨다가 뭘 다시 갖고 갔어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그리고 이건 이따 화장실 가서 한번 같이 찍을 건데 치실도 같이 하고, 이거는 그냥 스킨 로션, 이거는 립밤이에요. 기본. 또 뭐 엄마가 주고 가신 비누. 근데 비누는 솔직하게 뭐 별로 쓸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엄마가 다 챙겨줘가지고 그렇지. 철분제. 철분제는 남은 거 있으면 갖고 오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출산 후에 피가 많이 난다거나 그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제왕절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빈혈 수치가 좀 상당하게 나와가지고 갖고 오길 잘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루프. 어, 더럽네요. 모유 패드 중요해요. 모유 패드가 저는 이건 이번에 새로 산 건데 이게 첫째 때 썼던 거예요. 유통기한이 지금 조금 지났음. 두 달 정도 지나긴 했는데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서. 근데 더블하트도 일본 제품이어서 최대한 안 쓰려고 하는데 이것도 아까우니까 남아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뜯어서 쓰는 건데 수유 패드는 챙기면 좋아요. 우선은 젖이 돌면은 이제 수유 나시, 수유 브라 이런 데 안에다가도 하기 좋은데 그 전에 젖이 불면은 이 수유 패드에다가 물을 적셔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요. 그러면은 으짜 이런 식으로 물 적셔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이거를 가슴에 대면은 엄청 시원하거든요. 이게 이제 쿨링 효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저 쿨링 효과를 저렇게 하는 거 대신에 이런 크림을 바르기도 해요. 카베지 크림이라고. 제가 이번에 이건 가슴 마사지 하시는 분한테 추천받아서 산 건데, 이거 알아보니까 이거는 젖이 마-, 양이 많을 때, 그리고 열감이 많고 땡땡하게 부을 때, 근데 또 단유할 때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단유를 할 건 아니고 조리원에서 먹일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직 안 바르고 있어요. 집에 가서도 열감이 있으면 바르려고. 전 조리원까지만 먹이고 나와서 완분 예정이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 모유 패드는 챙겨 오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유축기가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거기서 무슨 유축기를 쓰는지 보고 깔때기 같은 거를 개별적으로 사는 건지 그런 걸 좀 알아봐서 해야 돼요. 전에 있던 조리원에서는 깔때기를 따로 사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다 개별로 사야 돼가지고 병원 일 층에 있는 뭐 그런 데서 거기서 팔아요. 깔때기를 사서 개별적으로 소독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이건 뭐 치약이나 텀블러, 텀블러는 있으면 좋아요. 여기서 기본으로 저런 파란 물통을 주긴 했는데 이제 뭐 차를 타먹는다든지 따뜻한 걸 타먹는다든지 하나씩 있으면 좋고, 이건 핸드크림, 볼펜, 뭐 치약, 충전기. 이거는 붓기 빼는 거를 여러 개 갖고 왔어요. 평소에 먹던 거, 이거 임신 때도 먹었었는데 다리 저릴 때 완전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챙겨왔어요. 이거는 뭐 그냥 기본으로 얼굴 케어하고 싶은 걸 넣는 거거든요. 물차, 아우 얘도 이렇게 더러워. 그냥 내 에어팟, 뭐 립밤, 이거 데오드란트, 칼 이런 거, 상처 날 때 바르는 거, 바디워시 이런 거 들어있어요. 손톱깎이, 손톱깎이는 있으면 좋아요. 길면 애기 만지기 안 좋으니까. 그리고 모자는 이제 집에 갈 때 쓰려고 갖고 온 거고, 편한 바지 하나 갖고 해서 갖고 왔는데 솔직히 뭐 별로 소용없어요. 계속 이렇게 병원복 입고 있으니까. 그리고 고데기는 머리가 제가 길어가지고 묶어도 뒤에가 막 말꾸랑지 이상하게 해가지고 한 번씩 말아주려고 갖고 온 건데 솔직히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네임펜은 필수. 네임펜은 우리 빨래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쓰면은 수유브라 같은 데나 뭐 그런 데는 써야 되거든요, 이름을. 그리고 모유 저장팩 있어요. 모유 저장팩에도 네임펜으로 이름을 쓰면 진짜 좋아요. 이거는 제가 추천하는 건데 속옷 대신에 그냥 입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수술을 해서 수술 자국을 피해서 입는다고 해도, 좀 내려서 입는다고 해도 이게 진짜 편해요. 패드, 속옷 입고 패드하고 하는 것보다 병원에서 주는 패드는 어떤 패드냐면 으이짜, 이건 이제 병원에서 기본으로 주는 것들인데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첫째는 다른 병원이었는데도 이거였어요. 완전 크죠? 일회용 기저귀 열 개. 그냥 이렇게 엄청 이렇게 넓은 패드를 줘요. 그냥 깔고 있는 이거를 힘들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거를 추천해요. <clears throat> 이거를 싼 데서나 가끔 홈플러스 이런 데서 원 플러스 원도 해요. 미리 사재기를 해요. 왜냐면 저는 생리양이 많아서 생리할 때도 쓰기 때문에. 짜잔, 엄청 많죠? 이 주 있을 거기 때문에 병원에서부터 처음부터 이걸 썼어요. 저는 완전 강추해요. 뭐 화이트 것만 아니라 다른 것도 있지만 이건 혹시 몰라서 갖고 온 라이너. 양이 적으면은 그냥 속옷에 입으려고 했는데 아마 집에 갈 때까지 이것만 쓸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속옷이랑 수유 브라, 수유 나시 이런 거 챙겨놓은 거, 휴지. 여기는 휴지랑 수건을 다 갖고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데 다 비치가 되어 있는 데가 많을 거예요. 근데 수건 같은 경우는 하나 챙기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모자동실 했을 때 애기 이렇게 옆으로 눕히고 했을 때 등 받쳐주기 좋아요. 종이컵도 어머니가 한 줄 갖고 오셨는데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좀 환경 낭비긴 하지만. 물티슈, 막 쓰는 물티슈. 그리고 요즘에 사태 때문에 마스크가 필수이기 때문에 마스크. 그리고 이게 모유 저장팩이에요. 솔직히 병원에서는 모유 저장팩을 쓰는데 처음에 젖이 돌기 시작하면 이제 쓰는 거예요, 이거. 조리원에서는 그냥 젖병에다가 줘요. 젖병에다가 바로 유축을 해서 주기 때문에 젖병에서는 굳이 필요가 없긴 해요. 근데 젖병이 백육십 밀리리터짜리이기 때문에 내가 전량이 많을 수도 있다. 백육십 이상 쓴다 하면은 필요하겠죠? 얘는 이백까지네요. 근데 이거는 하나 정도 사는 게 괜찮아요. 이게 모유 저장팩이기는 하지만 남는다. 남는다 하면은 나중에 애들 이유식 할 때 이유식 국물, 육수, 육수 같은 거를 해서 냉동에 해놔도 충분해요. 얘는 딱 세워지고 음, 따뜻하게 데울 수도 있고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중탕도 가능하거든요. 냉동 보관, 중탕 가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 정도 사도 음, 손해가 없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샀어요. 자, 그리고 밥이 왔네요. 여기 무거워서 이거 하기가 힘들어요. 역시 샴푸도 여기는 안 준다 그래가지고 샴푸를 따로 시어머니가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데톨 요즘에 손세정제 중요하니까 뭐 이거, 이것도 어머니가 갖다 주신 거. 이거는 데오드란트는 이것도 엄마 갖다 준 거. 이거는 왜 샀냐면 깔때기를 새로 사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깔때기를 새로 사서 맨 처음에 세척판이라고 여기서 일 층에서 같이 샀어요. 근데 저는 뭐 집에서도 어차피 이 제품으로 애기들 젖병 할 거라서 남아도 상관없으니까 산 거예요. 이거 이제 깔때기 세척하려고 젖꼭지솔 같이 산 거고, 칫솔, 빗, 이 정도. 감옥이죠. 어, 수유 쿠션 여기 있어요. 여기는 또 애기 손수건을 또 챙겨오라고 해가지고 개별로 쓴다고 해서 첫째 때 잘 해놨던 거 갖고 왔는데 뭐 필요하면은 이것도 갖고 오는 걸로, 이렇게 애기 옆에 놓고 이렇게 되는 걸로. 끝!